블리츠 피 똑같다?
꼭 저렇게 날리는 놈이 있어.
아, 저기 존나 늦게 왔네, 씨발. 뭘 알고 있었어. 미드 무빙 안 하고 있으면 떡 그냥 내가 맞아주면 되는데.
그런 사일러스.
어떻게 놔두지? 아, 좀 멀쩡한 정글이면 그냥 미드 존나 쓰시.
블츠 노엠피. 사일러스. 사일러스. 탑 갈 건가? 탑도 존나 밀었는데.
벌써 텔 탔어? 미친놈.
나랑 같이.
아, 이거 트런들이랑 같이 갔으면 필킬이었을 텐데.
그러니까 나 간다고 핑까지 찍었는데.
정글을 할 줄을 모르네, 얘가. 정글을 할 줄 몰라.
경험치.
사일러스 이쪽에 있을 때 쟤네?
라인은 밀리긴 해.
뭔 지원 요청을 하고 앉아있냐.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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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진짜 빼빼빼. 아니.
못 빼, 못 빼. 아, 미니언 길막 당해가지고.
나도 펍을 먹었으니까.
아, 미니언 길막 족같네.
누가 날 따라올 수 있?
존나 이상한 데로 날아가면, 아, 이상한 데로 걸어가면. 쟤네 그래도 다음 턴 한 번 더 싸우면 우리가 이겼다. 트런들 직공 터트리니까 불치한테 딜 존나 빨리, 존나 빨리 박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소가스한테 솔킬을 당하네.
라인 스왑 해줄까? 이지랄 하더니 씨발 진짜.
내가 말.
이제 재현이가 기둥 세우기만 하면 이 새끼 킬이다. 나이스.
싸워야 되는데 이거 라인
잠깐만, 안 가보지? 나 뒤에 타볼까?
아, 씨발 큰 거 못 먹는지 몰랐네.
아이고, 오케이.
카드 재현이. 진짜 킬 드실래요?
아니 아니.
집 갔다 와야겠다. 아까 안 베인.
This is mid 차이.
안 걸렸고.
미친놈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갈게 이제.
아이고, 고마워.
아니 top 왜 이렇게 뒤져 소가스한테.
드레이븐님은 대장.
아 씨발 그냥 블루도 못 먹고.
자, 내 왕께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난 너무 잘하잖아.
너무 쉽잖아. 다 받아라. 내가 말이지.
어우, 기둥 쩌는데. 사일러스 못하는 것 같으니까 재현이 이거 한 번만 제대로 싸면 우리가 개발하겠다.
라인 그냥 라인 밀지 말고 그냥 CS만 받아붙여 먹자. 씨발 라인 존나 밀어놓고. 나 이제 곧 6렙인데 한번 싸워볼까 지금.
싸우게 재현이.
나 6렙.
아,
어 내가 먹었어? 고마로?
아니 너가 궁 써가지고.
아니 그거 말고 베인.
아, 이거 모라마나 올리려고 했는데 빨리 못 가겠네.
포탑골 다 먹어라.
돈 좀 애매하다.
아, 이 새끼 핑와 깔았어.
아니 블리츠 벌써 왔어? 아니 얘네들 왜 이렇게 빨리 와?
나 죽으면 민병대 효과 있어.
얘네 왜 이렇게 빨리 오지? 아 씨발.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왜 아군 정글은 맨날 씨발 블루도 안 주고 갱도 안 오고 씨발.
에이씨, 존나 아쉽네.
없네 씨발.
베인 존나 죽여놔야 되는데. 전에 나 100골드만 있으면 마나본드 나오고.
20초에다가
오케이. 사일러스 올 것 같거든? 이게 땡겨.
디테일, 디테일.
아니, 재현이 죽나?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빼자.
케일 노플?
아, 씨발. 아, 이 새끼.
됐나? 편집도 씨발.
아니, 아니, 모드 왜 안 와?
미드 밀고 있는 게 맞아. This is다, 씨발.
포탑 치고이나 쳐고.
쟤 블리츠 말 갖고? 이거 와. 얘 계속 숨어볼까, 내가?
아, 위로 돌아가겠지.
오케이, 오케이, 재현이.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아, 이거 그냥 싸우면 우리가 무조건 이기네.
블리츠 저기 있다.
오케이. 나 왔다, 재현이. 아, 씨발. 미안, 재현이.
빨려서 저기 있다, 지금.
아, 너 공만 있으면 잡는 건데.
아, 징간 새끼 저거. 나 집 갔다 와야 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재현이. 나도 그냥 안전하게 할게.
이 새끼한테 한번 끌리면 바로.
응, 응, 응. 사일러스 귀엽네.
불츠 미안?
불첩이야, 불첩이야.
밑에 와드 한번 깔려갖고.
일단 케일 지훈 형한테 개 털리고 있네.
완벽하다. 또 나지.
존나 빨라, 씨발. 아, 공 없다?
블츠 귀엽네. 저기서 뭐하냐. 순살 레버리까지.
이왜 지 먹으라니.
재현이 순살 가능. 순살 가능.
갈까?
가게.
네네. 까지 그냥 죽여.
사일러스 top이다 재현이. 지훈이 드세요. 킬 드세요.
그냥 예측샷으로?
갱값은 드린다.
처음 보네, 씨.
카이저 체력 너무.
응? 뭐야, 이거. 이럴 줄 알았다, 새끼야. 어, 씨발.
저걸 죽나?
아 이거,
저걸.
전용! 전용! 믿고 있었다고, 전용!
아니 이거 나도 올라가야 되나?
아, 이제 플래시 없다, 씨발. 안 올라가도 상관없어.
나이스. 아, 저 진한 새끼.
오케이. 초록 열매 마셔주고.
다 잡혀 먹으시네. 초가스한테. 저 원래 전령에 죽어야 재밌었을 텐데. 안 뒤지.
아, 끈질기게 플래시로 도망가기.
드레이븐님은 대장이야.
아, 씨발, 그거 수정, 저것도 완벽하게 딱 나가셨지.
그럼 어떻게 넘어갔지?
응? 새끼 이 스킬로 넘어간 다음 플래시로 나왔어.
고통을 맛보여주지.
아, 재현이 직급 벌써 나왔네. 가고 있다, 재현이. 나 일로 내려서 갈까? 아, 여기 있다, 와드. 여기 아니면 여기 박았는데 어딘지 모르.
기분 최고야.
켈탑이다. 이러면 나 bottom moving 해야겠다. 사이 top, 켈 top.
사일러스 top 쪽에 있고.
타워 없으니까.
쟤 그냥 다이브 할까?
타워 없어.
아, 타입 없구나.
아, 잠깐만 써. 위에 있을 수도 있거든.
아, 사이 내려간다.
불츠 마을 같고.
아, 저 새끼 계속 그걸 씨. 나중에 핑와는 병신 같은.
그래도
어, top에. 켈도 잡네?
아, 초가스 잡는다. 일로 오지 않을. 어, 아,
아, 씨발, 개 아깝다.
집 가고 있었을 줄이야, 거기요. 그냥 막 기둥으로 끊어버릴 거야.
용 15초. 근데 용 15초인데 왜 색깔 저 색깔이 이거 꽂았네.
사일러스도 뒤져보러 가지고 못 올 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가 순사시키면 됩니다. 마딩도 잘 돼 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기 블루 먹어보라.
아, 네.
베인이 뭐 했길래 에픽 몬스터 처치한 거를 가뒀지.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초가스 보세요.
저거 잡을까?
응, 그래? 나 궁도 있는데.
응.
응, mid carry.
여기다 쟤네.
냠냠 조심.
전장의 지배자.
아니 재현이 뭐 이렇게 세? 너 아니 내가 뭐 딜 하나도 안 넣었는데 혼자서 초가스를 패고 앉았네.
트런들 궁에 정화하면 또 트림이 미쳤지. 아, 보트키 미드 가지고 계지.
이거 mid.
적을 처치.
살수
되었습니다.
아, 씨발, 루시안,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씨발 존나 아쉽네. 계속 가까 재현이?
쓸래.
그냥 뺄까?
저 빼, 왜 없냐?
가도 되긴 하는데.
나 가고 해. 가고 있고.
정신 나오고 쫓아오고 있는데. 아, 진짜 빼랄 때 빼라고, 병신이, 진짜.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나? 내 왕의 발들이야.
아싸, 저거 조져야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나 무라마다 나왔다 재현이. 가고 인. 나 뺄까 그냥? 빼자 빼자. 팀 보시고.
아, 씨발, 또, 씨.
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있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이기네?
더블 킬.
내가 존나 잘 싸우죠.
마무리.
이걸 못 이기면 자살해야지, 씨발.
이거 나 포지션 진짜 쓰레기였는데 이걸 이기네?
다 죽어가면서. 근데 나 초가스 궁 빨아먹어, 아, 초가스 한번 빨아먹으니까 체력 존나 많이 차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근데 저 새끼 누구 데려온 거 도대체? 모데카이저.
야, 병신제.
베인 아니고, 케일도 아니고, 사일러스도 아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리츠 데려갔나?
아니, 사일러스 데려갔으면 나 살았을 텐데.
아니, 블리츠.
초가스를 데려가던 거, 뭐, 초가스 우리한테 뒤지긴 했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초가스 좀 짜증나네, 이 새끼.
그 Q하고 막 이런 거 빙결까지 가가지고 짜증나게.
어. 나 자리 좀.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바로 조심해야 된다.
용타임이라고. 우리가 욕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드레이븐이 대장.
여기
용. 우리 근데 아무도 없어. 우리 수밖에.
빼자. 내가 이거 죽.
아, 씨발, 진짜.
아, 이거 에반데.
아, 진짜 그냥.
아, 이거 싸우면 에반가, 재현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숨어 있어서 잡을 건데, 숨어 있으면 잡을 만. 근데 아까 그냥 계속 싸웠으면 블리츠는 죽었을 거라.
재현이, 나 블루 먹을게.
진짜
그냥 빼줘.
그냥 처음부터 다 있었으면 3대 4 할만했는데, 씨. 나 아무도 없어. 아, 존나 렙 13에서 멈췄다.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얘네 바론 안 될 텐데?
아, 바로 쪽 애쉬 하나도 없어.
얘네 바론 먹나?
다 먹을 거야.
난 너무 잘하잖아.
아니구나.
아, 왜 라인은 니가 또 처먹냐고, 씨발. 존나 짜증나, 개새끼들. 아, 씨발, 라인 먹지도 못해. 아, 씨발, 몇 번째 존나 짜증나게, 씨발. 아, 존나 역겨워, 게임. 씨발, 내가 미드인데 시야도 먹으러 다녀야 돼. 합류 안 하면 씨발 쳤싸워.
잠복 타볼까 여기? 여기 노아, 아 이거.
아, 싸울만 했는데.
아, 또라이 같은 새끼들이네 씨발.
그냥 존나 백도만
근데 이거 시야 너무 없어, 씨.
블리츠 있어서 이제 시야 먹으러 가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있고
여기 일단 노아드거든?
완벽하다면 또 나지.
초가스 막으러 가는 거 조져볼까?
가게. 아니 이걸 데려가?
아니 저걸 왜 데려가냐고.
헐.
아, 데려가라고 해. 잡을 수만 있으면 상관없어. 아, 씨발, 뭐 개나 생각해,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병신.
뭐 우리 여기서 잠복할 만한데 이건 우리 먹으러 가는 거야.
야, 잠복 할만한데 나 없으면 이거 딜이 안 나와서. 여차하면 재현이, 여찬, 재현 내 쪽에서 있네.
어, 나 그냥 시야만. 왜 안 먹어?
아니 왜 안 때려. 아,
아, 일부러 시야
아니.
나오면 어떡하자는 거야? 가만히 있어도
아, 짜증난다. 짜증난다, 짜증난다.
할까?
질투들 마시.
아이 씨발 그냥 먹었으면 되는데.
아, 그냥 안 먹어 씹새끼야, 꺼져.
아니, 씨.
아, 짜증나게 하네 진짜.
아, 잠깐만, 두잔 택한다.
일단 불츠 보시고. 지훈이 형 나이스. 일단 베인 노플.
불치 왔다.
적을 적의 억제기가
한 방에 죽었고요.
처치했습니다.
베인.
계속 가.
계속 갈게.
끝났어, 아무것도 없어.
끝내 끝내. 뭐 있다.
근데 이거 씨, 미니언 너무 멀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오런 트런들 진짜 강개인지 개미친. 소복이 새끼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